반고흐의 편지. 1875년 6월 19일 파리에서. 사랑하는 테오에게. 그녀가 세상을 떠나기 전에 한 번쯤 다시 볼 수 있기를 바랬는데 결국 그러지 못했구나. 사람이 계획을 세울지라도 이루시는 분은 따로 계시다는 말이 참 실감나더라. 곧 네덜란드로 보내는 첫 번째 상자 안에 내가 골라 담은 그림 몇 점이 들어있어. 먼저 피에르 드 샹팡의 작품 사진 한 장. 그 그림을 두고 역사학자 미슐레는 이렇게 말했지. 그녀는 내 곁을 떠난 적이 없었다. 30년 동안 그녀는 끊임없이 나를 찾아왔었다. 그리고 다비니가 루이스달의 덤불을 바탕으로 만든 판화, 꼬르의 일몰을 옮긴 석기 판화 한 점도 함께 넣었어. 네가 이 작품들을 보면 지금 내 마음도 조금은 전해지지 않을까 생각한다. 그럼 이만 줄일게. 안녕히. 빈센트. 덧붙이자면 여기서 얼마나 더 머물지 아직 모르겠지만 런던으로 돌아가기 전에 헬보이르트에 들를 생각이야. 네가 그곳에 있어주면 정말 좋겠구나. 여행 경비는 내가 부담할 테니 걱정 말고. 그녀와 그녀의 죽음을 너도 결코 잊지는 않겠지. 하지만 그 마음은 조용히 간직하자. 이런 일들은 결국 우리를 슬퍼하되 항상 기뻐하는 사람으로 만들어 가더라. 그리고 우리도 그런 사람이 되어가야겠지.